에드가 앨런 포라고 하는 사람이 지은 고자질하는 심장 또는 고자질하는 양심, 하트가 심장 또는 양심으로 번역이 되니까 고자질하는 양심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이 어느 날 아무도 모르게 사람을 죽인 후에 자신의 이 범죄를 감추기 위해서 시체를 자기 집 지하실에 묻어놓습니다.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죽은 사람의 심장 뛰는 소리가 그의 귓가에 들리는 거예요. 두근두근 하고 들리는 겁니다. 간담이 서늘해지고, 온몸이 식은땀으로 축축해질 만큼 귀를 막아도 또 잠을 자도 밤낮 구분 없이 지속적으로 들려오는 죽은 자의 심장 뛰는 소리, 두근 두근 두근. 그는 이 두려움과 이 고통으로 괴로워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어떤 방법으로도 죽은 자의 심장 뛰는 소리를 피할 길이 없어서 두려움과 고통으로 괴로워하던 어느 날 발견한 하나의 사실이 있어요. 심장 뛰는 소리는 지하실에서 들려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속에서 울려나오는 본인의 심장 뛰는 소리였다라는 것. 그것을 알게 됩니다. 용서받지 못한 죄책감으로 인해서 찾아온 자신의 양심이 괴로워하는 고통의 소리. 두근 두근 두근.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괴롭히는 가장 큰 문제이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무서운 도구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에 어떻게 죄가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어떤 일이 결국 벌어지게 되었는지, 결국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또 그분의 가장 신실한 창조물이자 피조물이자 또 하나님의 걸작품인 우리 인간이 결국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죄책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또 의외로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죄책감의 문제에 사로잡혀서 자신이 구원받은 존재라는 사실도 잊은 채 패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저 죄책감이라고 하는 녀석이 우리들에게 하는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 구원받은 사람인데 마치 하나님의 원수로 쇠뇌되어 살아가는 모습 얼마나 비참합니까? 결국 내 마음의 양심의 소리 때문에 두근두근 공포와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참 불쌍한 일입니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죄책감에 예수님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할 한 여인이 끌려왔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붙잡아서 온 거예요. 오늘 말씀 8장 4절 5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laughs> 잡혔나이다. 간음하는 중에 현장에서 잡혀온 거예요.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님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모세의 율법에는 간음한 사람들 데려다가 돌로 치라 라고 명령하였는데 선생님은 이 간음한 여인 앞에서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일단 간음이라는 건 혼자 하지 않잖아요. 그죠? 간음은 혼자 하지 않는데 남자는 어디 갔을까요? 또 현장에서 붙잡혔다면서요. 그럼 남자는 있을 텐데 남자는 어디 갔을까요? 여자만 끌려왔습니다. 저기서 말하는 저 모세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 22장 23절 24절을 이야기해요. 이게 저들이 말했던 모세의 율법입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저 율법 앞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모함에 빠뜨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여인을 끌고 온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인을 놓아주라 라고 하면 이 모세의 율법을 어기게 되는 거고, 또 여인을 돌로 치라 라고 하면 유대인으로서 사형 집행을 종용했다라는 이런 안타까운 누명을 또 뒤집어 씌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사라져서 그 자리에는 예수님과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말씀 묵상하다가 저는 또 이 와중에 또 이 여인이 부럽기까지 했어요. <laughs> 예수님과 단둘이 남아있는 클로즈업된 이 여인과 이 예수님의 모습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면서 이 예수님과의 인격적 교제는 정말 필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정말 밑바닥이 어디인가, 또는 예수님 나에게 어떻게 간섭하시는가, 이 예수님과의 인격적 체험이 정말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했을 때 이 여인과 예수님만 남고 사람들이 모두 사라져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11절에 보니까 주여 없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니, 나도 너 정죄하지 않겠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내가 너를 더 이상 정죄하지 않겠으니 이제 가서 더 이상 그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죄책감에 시달리는 이유는 이 죄를 도대체 어떻게 용서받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지하실에 시체로 갇혀있는, 저 지하실에 아무도 모르게 시체로 갇혀있는 저 사람에게 용서받지 못한 죄, 그래서 계속해서 들려오는 두근거리는, 자신의 죄책감이 두근거리는 그 소리를 듣는 것처럼 도대체 우리가 짓는 이 죄, 이 죄를 어떻게 용서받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용서받지 못한 나의 죄가 심장 소리로 다가와서 나를 괴롭히듯이 죄책감의 무거운 덫이 나를 하나님과 더욱 멀어져 버리게 만듭니다. 나의 죄를 용서받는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 죄를 모두 내어놓아서 용서받는 것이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반드시 이에 따르는 책임도 인간관계를 위해 반드시 수행되어야 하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러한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니 가서 너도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말라. 학생들과 사역할 때 학생들은 이제 연초에, 그러니까 학기 초에 부흥회라는 걸 합니다. 또 학기가 시작이 되면 학년별로 수련회 같은 것도 다녀와요. 이 부흥회나 수련회 끝나고 나면 항상 물어봅니다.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물어봐요. 또 구원받았니? 주로 주된 질문은 이 빠지지 않는 질문이, 당신은 구원받은 자로서 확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부흥회가 끝나고 또 수련회가 딱 끝나고 나면 아이들이 막 불타오릅니다. 뜨거워요. 그래서 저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아이들이 보통 한 8, 90% 정도 됩니다. 저 구원받았습니다. 아니요, 저는 구원받았습니다. 이게 8, 90%예요. 그리고 그로부터 한 3, 4개월이 지나고 이제 연말에 우리가 영적인 이 농사를 얼마나 잘 지었나 교목실 차원에서 또 설문조사를 또 합니다. 역시 그 질문 빠지지 않아요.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학기 초에 저는 구원받았습니다라고 대답했던 아이들이 8, 90% 이르렀던 이 놀랍고 아름다운 이 아이들의 영적인 상태가 이제 학기 말이 돼서 똑같은 질문으로 설문조사를 하면 한 30, 40% 정도로 쭉 줄어드는 거예요. 이제 교목실에서는 자괴감에 빠지죠. 이거 도대체 우리 한 학기 동안 뭐 한 거야 이거? <laughs> 라고 물어봅니다. 아이들 멱살을 잡고 물어보고 싶어요. 유지태가 이영희에게 그 봄날은 간다 해서 하는 말이 있잖아요. 사랑이 변하니? 그러는 것처럼 도대체 구원이 변하니? <laughs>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너 구원 그거 어디 갔니? 학생 사역을 오래 해보니까 아이들에게 왜 그러한 일이 벌어지는지 알겠더라고요. 죄책감이에요, 죄책감. 내가 새벽 예배 안 나가면 <laughs> 하나님 나를 버리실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있다 보면 때로는 가끔씩 화도 나잖아요. 그러다 보면 뒷담화도 하고 또 심각하게 또 욕도 하잖아요. 또 살아가다 보면 인간인지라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계속 자극을 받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느껴지면 자꾸 그 죄라고 느껴지는 것이 회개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죄책감으로 다가지는 거예요. 내가 친구들에 대해서 험담하는 것 또는 욕했던 것 또는 이 팝테스트 쪽지 시험을 보는데 잠깐 이 하나님 원하시지 않게 이 치팅, 이 컨닝을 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자꾸 죄의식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죄의식으로 다가오니까 자꾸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자신의 어두운 점만 계속 비춰내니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그 자유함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아이들은 구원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이런 날까지, 이런 내 모습까지 사랑하실까? 사랑하시지. 그런데 그럼 그 모습까지 사랑 하나님께 기도하자라고 하는 이 후속 조치가 없으면 이 아이들은 계속 그 죄책감 때문에 나는 구원받지 못한 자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가서 그 죄를 다시 범하기 때문에. 이 간음했던 여인이 예수님 앞에 끌려왔을 때 예수님께서 다시는 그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말라 했는데, 근데 이 아이들의 삶은 그와 같은 범죄 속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오해가 많았는데 아이들과 상담해보고 그 이유를 알고 나니까 아이들의 모습 참 얼마나 이쁩니까? 그렇죠? 그 작은 죄, 그래 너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목사님 제가 새벽 예배 서원했는데, 하나님께 서원했는데 절반밖에 못 나왔어요. 그래서 구원을 못 받은 것 같아요. 말하는 이 아이들 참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와 같은 죄가 반복되면 우리 장성한 크리스찬들도 그렇게 됩니다. 장성한 크리스찬들도 내 안에 해결되지 못한 죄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면, 그러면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죄라는 녀석이 안개처럼 이렇게 끼어지게 돼요. 여러분, 새벽마다 새벽 예배 할 때 새벽에 기도회 시작하면 틀어지는 그 음악이 있죠. 안개가 날 가려도. 놀라운 사실은 우리 그 글로벌 비전 채플이 전 세계 6개, 한국에 5개가 있잖아요. 5개 채플에서 공통적으로 사용이 되는 음원이에요. 이게 제가 음성 캠퍼스에 있을 때 그때 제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세종 1채플은 사용하지 않겠네요. 처음에 썼다가 지금은 안 써요. 임용훈 교장님이 그 담당 목사님으로 계실 때 썼다가 지금은 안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찬양을 편집을 이제 우리 음성 채플에서 이제 제가 주도해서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첫 곡을 뭘로 할까가 중요해요. 첫 곡을 뭘로 할까? 성도님들이 이 기도만, 이 음악만 딱 나와도 내가 참 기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어떤 심리학적으로 따지면 또 음악 심리학과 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음악만 딱 들어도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도록 어떤 찬양이 좋을까? 아이들과 상담해 보니까 바로 이 안개와 같은 자신의 신앙 상태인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자신을 사랑한다는 거 알았어요. 부흥회를 통해서 알았어요. 하나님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거, 이 학년별 영성 수련회를 통해 깨달았어요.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도 예배를 통해서, 새벽 예배를 통해서, 주일 예배를 통해서, 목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내 사이가 어떠한 사이여야 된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회개되지 못한, 해결되지 못한 이 죄로 인해 나의 죄책감이 안개와 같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곡이 안개가 날 가려도, 그 안개는 결국 어디서 오겠어요? 내 스스로 만들어내는 안개 아니겠습니까? 그런 안개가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려도 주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시니까, 여전히 내가 입술을 열 때 주님 내 옆에 계시니까, 듣고 계시니까 우리 입술 열어서 기도하자라는 의미로 첫 곡이 그 곡이에요. 그래서 우리 삼채플 세팅할 때 정신 하나도 없는 삼채플 분명히 제가 뭔가를 드리면 다 받아낼 것이라는 확신 아래 그 파일까지 딱 드렸더니 역시나 그 파일이 이 새벽 예배 때 이렇게 찬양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결국은 안개와도 같은 우리들의 죄책감이 문제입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날마다 기쁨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죄의 본능으로부터 이겨내야 합니다.
내 자신은 계속 죄를 지으려고 하는 본능으로 나아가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사망의 법도를 따르지 않는 우리들은 그러한 본능을 이겨내야 돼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을 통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 싸움, 그러니까 내 안에서 자꾸 죄의 이 본능이 움직이는 꿈틀꿈틀대는 이 싸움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나를 죽인다. 죄로 나아가려고 하는 나를 날마다 죽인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우면, 얼마나 힘이 들면 이런 고백이 있겠습니까? 이런 예화가 하나 있어요. 어떤 교회의 이제 원로 목사님께서 사모님을 이제 한 10년 전에 먼저 여의신 거예요. 사모님을 10년 전에 딱 여의셨는데 그분이 목회자들 모여있는 사이에서 이런 간증을 하세요. 같이 되게 부끄러울 법도 한 간증인데 너무 진솔하게 말씀하셔서 은혜가 됐던 간증 한번 들어보세요. 뭐냐면 이분이 한 10년 전에 사모님을 여의셨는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여자 손 한번 잡아보고 싶은 <laughs> 이 살다 보니까 여자 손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알잖아요, 이게. 예, 성인들이시니까. 그래서 항상 이 지나가는 그 길에 노래방이 있대요. 노래방이. 예. 그래서 아주 깊은 이제 늦은 저녁이 되었을 때 한번 저 노래방을 들어가 보고 싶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래방을 들어가셨대요. 노래방을 이제 들어가셨는데 가슴은 콩닥콩닥하죠. 예, 그런데 하필이면 그곳에서 개모임하던 권사님을 만난 거예요. <laughs> 들어가는 입구에서 개모임하던 권사님을 만난 겁니다. 그 권사님이, 목사님 여기 웬일이세요? 그러니까 뭐라고 변명도 하지 못하고 그냥 당황하셔서 후다닥 후다닥 그냥 그 노래방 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놀란 가슴 <laughs> 이제 진정신 당신의 차에 딱 올르셔서 얼른 집으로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운전해서 오시는데 얼마나 울면서 <laughs> 마음속에 회개하셨는지 그런 고백을 목회자들 모여있는 그 사이에서 간증하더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신앙의 연륜이 오래돼도요, 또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드셔도 이 싸움은 우리 안에서 계속됩니다.
날마다 내 안에서 나의 죄의 본능과 싸우는 이 싸움은 계속돼요. 어쩌면 우리가 죽는 날까지 죄의 욕망과 싸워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겨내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이 예수님의 명령이 내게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으로 알고 날마다 죄의 본능과 싸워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2000년 전 간음하던 그 현장에서 붙잡혀와 주님께 끌려나왔던 이 간음했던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주님, 가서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으니 가서 너는 더 이상 이와 같은 죄를 짓지 말라라고 명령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 바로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알고, 혹시 하나님과 나 사이 안개처럼 가리워지고 있는 이 죄로 인한 이 죄책감의 문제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사로잡고 있다면 주님 앞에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가지고 나와 다시 한번 회개하오니 주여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선하고 바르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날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다라는 이 영적 정체성을 잃지 않고 오로지 주님만 굳건히 붙잡고 이 세상 호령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아낌없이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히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그 강력한 인도하심 그 이끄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아멘.